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자, 내일 일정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십일월 팔일이고요. 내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예, 화요일. 그리고 내일, 어, 미국 중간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또 면역 항암 학회 진행이 되어 있고요. 어, 내일 조심해야 될 종목은 한일, 현대, 시멘트, 그리고 지니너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어, 많은 일정이 있고 또 뭐 중요한 뭐 일정이 있고 하지만, 어, 정말 여러분들이 다 먹고 살고 바쁘기 때문에 방대하게 뭔가 이렇게 알려주고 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저는 없다고 분명히 봤기 때문에, 어, 정말 올라갈 종목들, 그리고 대, 내일 내가 단타 들어가서 또는 장기로 들고 와서 수익 날 종목을 알려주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내일은 일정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어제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 어, 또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두 종목 전부 다 성공했습니다. 코오롱글로벌, 그리고 대모, 예, 대모랑 코오롱글로벌 전부 다 성공을 다 했고요. 어, 지금 현재 저희가 성공 실패 다 나뉘고 있죠. 예, 다 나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성공 확률이 팔십사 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정말 완전 대박입니다. 어, 유튜브 상에서 이렇게 수익이 꾸준하게 나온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요. 하지만 저희 위너스티비에서는 어, 제가 이거 칠월 달부터 지금, 어, 해놨는데, 이거를 정말 여러분들이 저희 방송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 맞다, 제, 저, 저놈 말이 맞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저희 방송을 보고 정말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계속 하니깐요. 예, 하니까 진짜 같이 아침에 숨 쉬는 방송, 예, 숨 쉬는 방송이 됐으면 정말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성적은 정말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 대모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저희, 어, 종가반에서 미리 산 겁니다. 어, 제가 계속 언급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대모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사일 날 미리 들어갔어요. 미리. 오르기 전에 미리 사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다음날 급등주를 미리 사면 여러분들도 수익 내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예, 훨씬 더 일박 진짜 정말 정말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아침에 나는 매매가 할 수가 있다, 예, 아침에 할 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라. 고민한 사람이 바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후에 들어가면요, 예, 다음 날에 그냥 팔면 되는 거예요.
오늘 산 거 내일 팔고, 아침에 또 저희가 시초가 급등주도 알려드리고, 정말 깔끔하게 진행이 되니까요. 혼자 하지 마시고 반드시 연락을 주시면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저희가 지금 검색식도 드리지 않습니까? 예, 조건 검색식도 드려요. 지금 검색식 제공, 조건 검색식 제공. 이것만 받으셔도요 정말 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조건 검색식까지 저희가 드리니까, 이게 조건 검색식이 뭐냐면 오늘의 급등주를 다 잡아줍니다. 예, 오늘의 급등주를 다 잡아주기 때문에 예, 이거 검색식만 받으시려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이거 정말 대박이에요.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평생 쓸 수가 있어요. 평생. 예, 평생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네 종목 나왔죠. 예, Z, 어, V 검색식인데 오늘 네 종목 한미글로벌, 금양, 현대에버다임, 대모 전부 다 대박입니다. 이것만요 여러분들 이천오백 개 종목 중에서 네 개 나왔어요. 꼴랑 네 개. 이런 거 있습니까? 없을 거예요. 내 손에 장 찍습니다. 없어요. 이거 제가 준다고 할 때 받으셔야 돼요. 이거 제가 십 년간 밤잠 안 자가면서 연구한 거를 준다고 하는데 준다고 할 때 받으셔야 돼요. 준다고 할 때. 십 년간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 같아요? 다 만들어 놓으니까 쉬운 거지. 이 안에 들어가는 로직, 번호, 숫자 하나하나에 저와, 저의 피와 땀과 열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똑같이 만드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진짜 일억 준다고. 이거를 공짜로 주겠다고 하는데, 예, 이거를 정말 여러분들이 준다고 할 때 받으셔야지, 꼭 돈을 붙여놔야, 예, 천만 원씩 이래 붙여놔야 그때 돼서 아이고 주세요 이래 하, 합니다. 뭐든지 가치가, 가치를 갖다가 매겨놓는, 매겨놓는 이유는 그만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위너스 브이쓰리 검색식 준다고 할 때 받으시죠. 준다고 할 때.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초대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내일 추천주, 내일 급등 예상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십일월 팔일이죠. 네, 내일 십일월 팔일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어, 재료라든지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예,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 내일 어, 휴전 관련해서 또 장 끝나고 또 뉴스가 나왔네요. 자, 십일월 팔일이고요. 십일월 팔일 내일이 화요일. 자, 첫 번째 종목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어, 도화는 우리가 들고 있는데 다스코, 그리고 내일도 한 종목밖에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 확실히 먹을 종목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피코그램 많이 떨어졌네요. 이거 유상증자까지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예, 첫 번째 종목은 다스코 하고요. 예, 두 번째 종목은 코오롱글로벌 다시 하겠습니다. 코오롱글로벌. 예, 오늘 했던 거 내일 또, 또 해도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또 위너스티비에 보시면 오늘 이 강이 올라왔습니다. 예, 이동평균선 오일선부터 해가지고 어, 지금 이십 강까지 제가 찍어놨거든요. 하나하나 보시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어, 아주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기법 강의는요, 한 오 강까지는 제가 어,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어, 상황 봐서 판단을 할 예정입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공부를 해야겠다는 분들은 요거 딱 보시면 돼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해서 다 틀리지 마시고 제발 자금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연락을 주시면 어, 충분히 수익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요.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팔십사 점 일 퍼센트의 성공률. 예, 유튜브에서 이렇게 종목을 무슨 간, 딴 데처럼 뭐 관심 종목 열 개 올리고 막 그래 안 하고 한 개, 두 개로 해가지고 이 정도 성공 확률이면 정말 최고죠, 최고. 대박입니다. 예, 대박이고 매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라이브 방송하니까요. 그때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